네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한화오션에 대해서 자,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겁니다. 자 금이 기준 자이 종목 마이너스 자1%대약세를 만들어주고 있는데 자 지속된 행보를 보이고 있기 때문에 자 여기서 이제 추가적으로 급락에 대한 여지보다는 추가적으로 반등의 가능성이 더 높은 시점이 아닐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관련 뉴스를 보시면은 한화오션 이재명 정부 K조선 비전 타고 순항을 할 거다라는 내용이 나와주고 있고 자 하단에 보시면은 자, 이 초대형 암모니아 온반선 개발 협력 mou에 대해서 자, 추가적으로 내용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자, 지속적으로 내용이 부각되고 있고 이재명 정부 관련해서 직접적으로 자, 수혜를 볼 거로 기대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고점은 높일 가능성이 더 크다라는 거 먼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제가 영상 속에서 여러분들에게 매수가 그리고 자, 이 테마에 대해 말씀을 드릴 겁니다. 자내용들 말씀드리기 앞서서 중요한 내용 먼저 챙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여러분들 위해서 자, 이렇게 100% 무료로 전가 배팅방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가 왜 이렇게 종가를 챙겨가야 되는지, 자, 그 이유. 그 이유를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려볼 거예요. 자 옆에 보시는 거는 우리나라 증시의 차트입니다. 자 지금 현재 는자 플러스 자2% 이상 지금 상승세를 잘 만들어주고 있는데 자대성 관련해서 자 이슈가 이제 해소가 되면서 자이 내용이 현재 어떻게 받아들여지고 있다 불안전성이 해소되고 있다 라는 내용으로 받아들여지면서 자 이렇게 증시가 다시 한번 더 양봉을 만들어주고 있는 겁니다. 자 일단 단기적으로 봤을 때 불확실성이 자 해소된 거는 맞지만 자 우리나라 경기 측면 자, 우리나라 경기 측면에서는 사실상 변한 거건 하나도 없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현재 여름. 자, 이 저항권 구간까지 이제 올라선 상태이기 때문에 다시 한번 더 밀릴 가능성은 충분히 있다라고 자, 생각이 되고요. 자, 그런 만큼 자 이렇게 음봉이 다시 한번 더 나오게 될 가능성이 높다라는 겁니다. 자, 제가 이 말씀드린 이유, 종가를 챙겨가야 되는 그 이유가 바, 바로 이 음봉입니다. 자, 우리나라 증시를 잘 보시면은 자, 상승을 할 때에도 하락을 할 때에도 언제나 뭐가 많습니까? 자, 이런 음봉이 많다. 자, 이런 음봉이 많다라는 거는 자, 시작하는 가격이 높고 자, 마감하는 가격이 이렇게 낮다라는 얘기죠. 자, 이게 우리나라 증시의 특징이라는 겁니다. 자, 근데 여러분들은 장중에 단타를 자, 거래하시기 때문에 자, 매번 뭐할 수밖에 없다. 자, 매번 여러분들이 자, 고점에 물릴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자, 어찌 보면은 자, 어찌 보면은 너무나도 당연한 결과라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가 어떻게 거래를 해야 안정적으로 수익을 만들어 갈수 있을까? 자, 이 구간에서 우리가 뭘 하면 된다? 매도하면 된다. 자, 그러기 위해서 우리가 종가를 무조건적으로 여러분들이 자, 거래를 해야만 여러분들의 계좌가 플러스로 바뀌어 갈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제가 여러분들에게 종가 같은 경우는 하루에 딱세 종목씩만 보내 드리고 있습니다. 자, 첫 번째 종목은 6월 2일 오후 2시 42분에 보내 드렸어요. 자, 소율 초록 쓰리 드렸는데 자, 매수가는 항상 자, 이렇게 종가로 드리고 있습니다. 자, 종가로 드리기 때문에 모든 분들의 자, 매수가가 동일하다. 자, 그리고 시가 변동성에 매도하면서 단한 명의 나고자 없이 모두가 똑같이 수익을 만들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자, 매수와 매도는 이렇게 진행을 하고 있는데 자, 진짜로 중요한 건 뭐죠? 어떤 종목을 선정을 해서 여러분들께 드리고 있는지. 자, 이게 중요한 거잖아요. 자, 절대로 아무 종목이나 툭툭 던지지 않는다. 철저하게 이슈와 실적을 분석을 해 가지고 지속적으로 상승 가능성이 높은 종목만 여러분들께 보내 드리고 있습니다. 자, 일회성으로 오르고 자, 바로 급락이 나오는 이런 종목은 절대로 안 드립니다. 자, 이렇게 분석을 해서 드리기 때문에 자, 제가 이렇게 종목을 드리면은 매수를 해도 되는 종목인가? 자, 이런 거 고민할 필요가 전혀 없다. 그냥 여러분들은 편하게 매수만 하시면 됩니다, 여러분들. 자, 유트룩스의 시가 변동성 보시면은 자, 아침에 자, 12%대 상승세가 나와줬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이제 100만원 투자하셨다고 라 하면은 12만원의 수익이 나오게 된 거죠. 자, 이렇게 수익이 나왔다라는 것도 물론 중요하지만 자, 이것보다 더 중요한 게 있습니다. 자, 이 수익이 어쩌다 한번 운으로 걸려서 나오는 수익이 아니라는 얘기예요. 자, 지금 우리가 거래하는 이 방법 자체가 우리나라 증시의 특징을 그대로 이용해서 거래하는 거기 때문에 참여만 하시면은 누구나 얻어갈 수 있는 수익이다. 자, 이게 여러분들 중요한 겁니다. 자, 제가 운영하는 이 종가 배팅방 통상적으로 자, 10에서... 15% 정도는 매일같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이제 거래만 참여하시면은 최소 10% 이상씩은 매일 꾸준하게 수익을 얻어 갈수 있다라는 얘기예요. 자, 제가 이제 세 종목을 드린다라고 말씀을 드렸지만 자, 여러분들이 이 중에서 한 종목만 투자에 참여를 하셔도 자, 100만 원씩만 넣으면 얼마입니까? 한 달이면은 최소한 200만 원 이상의 수익이 만들어질 수 있는 거다. 자, 절대로 적은 금액이 아니죠. 자, 그러면은 이거 가지고 뭘 하느냐? 자, 여러분들 계좌에 마이너스로 물려있는 종목 마이너스로 물려있는 종목들 있잖아요 자 이런 종목들을 어떻게 한다 비중을 덜어낸다 자 이렇게 현금이 확보가 되면은 제가 운영하는 이 종가베팅 방에다가 여러분들의 투자 비중을 올려가면 되는 거예요 자 이러한 작업을 얼만큼 한다 딱두달 정도만 하시면은 여러분들 계좌 충분히 본전 이상으로 올라올 수 있다 라고 제가 자신 있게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여기에 참여만 하시면은 자 누구나 여러분들 수익만 들어갈 수 있다. 근데 이 수익이 어쩌다가 운으로 나오는 게 아니고 합리적으로 누구나 챙겨갈 수 있는 그런 수익이란 얘기예요. 자두 번째 종목은 마음 AI를 보내드렸습니다. 자 매수가는 종가로 드렸고요. 자 종가로 드렸기 때문에 모든 분들의 매수가 어떻다? 모든 분들의 매수가가 동일하다. 자 그리고 매도는 아침 시가 변동성에 매달면서. 단한 명의 나오자 없이 모두가 똑같이 수익을 만들고 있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이 매수와 매도보다 더 중요한 게 뭐죠? 어떤 종목을 선정하느냐? 자 종목 선정 같은 경우도 자, 제가 철저하게 분석해 가지고 지속적으로 상승 가능성이 높은 종목만 엄선해서 드리고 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종목 들이면은 매수를 해야 될지에 대해서 고민할 필요가 전혀 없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마음에 이 i 의 시가 변동성 얼마나 왔죠자 보시면 은 16%대가 나와줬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이제 100만원 투자 하셨다 라고 하면 16만원의 수익이 바로 나온 거다. 자이 수익을 언제 얻는다? 자 아침에 장 시작하면 시가 변동성이 얻을 수가 있는 거예요. 자, 9시는 여러분들이 뭐 하는 시간이에요? 자, 보통 단타를 참여하는 시간이죠? 자, 우리는 이 사람들한테 물량 떠넘기고 어떻게 한다? 자, 아침 시작하면은, 자, 거래 끝내는 겁니다. 자, 종목들이 여러분들, 자, 증시에 영향을 받으면은, 결국 하락할 수밖에 없다. 자, 런데이 영향을 받기 전에 거래를 마치기 때문에, 자, 이 종가 거래 여러분들이 참여만 하시면은, 원하지 않아도 수익은 쌓여갈 수밖에 없는, 자, 그런 구조라는 거예요. 자, 통상적으로 자, 수익률이 얼마나 나온다고 그랬죠? 10에서 15% 정도 꾸준하게 나와 주고 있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이런 수익이 자, 매일 안정적으로 꾸준하게 나와 준다. 자, 그리고 이런 수익이 어쩌다가 운으로 나오는 게 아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이종목의 일봉을 보시면은 제가 이 구간에서 드린 거예요. 자 이거를 말씀해드리는 이유는 자 이렇게 바닥 구간에서 드리고 있기 때문에 걱정할 필요가 전혀 없다. 편하게 매수하고 매도 타이밍도 편하게 잡아가시란 얘기입니다. 자 제가 이런 종목을 매일같이 여러분들에게 하루에 세 종목씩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5073의 3571로 자 채널 구독 한 번씩 꼭좀 부탁드리고요. 자 아자라고 남겨주시면은 자 제가 100% 무료로 운영하는 이 종가 배팅방 자 여러분들 빠르게 입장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로 이어서 여러분들에게 매수가 말씀드릴 겁니다. 자 1차적으로 7만 6천원 말씀드리고요. 추가적으로 조정이 나와준다라고 하면은 자, 하단에 7만 3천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이 매수가가 도움이 됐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자 5073에 3571로 자 아자라고 남겨주시면 되게 너무나도 큰 힘이 될것 같고요. 자 바로 이어서 여러분들이 꼭 챙겨야 될 테마에 대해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여러분들에게 자이 테마 자이 테마 꼭 사라 우리가 반드시 챙겨와야 되는 저희 테마주에 대해서 자 말씀드리기 시작을 할 겁니다. 자꼭 집중하셔가지고 자 여러분들의 계좌를 한 큐에 끌어올릴 수 있는 딱한 종목입니다. 저희 종목 꼭 챙겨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일단 타이틀을 보시면은 자 러시아 휴전 종전 하더라도 자 새로운 전쟁을 모색할 가능성이 있다. 자말 그대로 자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에 관련된 테마입니다. 자 이제 주식을 국내에 사시는 분들이라면 모두가 알고 있겠지만. 자, 러시아와 우크라이나의 전쟁하면은, 자, 우리는 다뭘 생각을 하죠? 재건테마주만을 생각을 합니다. 자, 언젠가는 휴전 또는 이제 종전이 될 거다라는 전제하에 재건테마주를 보는데 사실상, 자, 이 재건주 흐름은, 자, 이미 여러분들 3년이 됐죠, 3년. 엄청나게 오랜 시간이 흘렀습니다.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단기 변동성 외에는 사실 큰 흐름이 없었다라는 거. 자, 그리고 이 기대감 가지고 여러분들이 재건테마주를 고르기도 애매한 게, 자 이거 지금 샀다가 또 고점에 물리면 어떻게 됩니까? 진짜로 종전할 때까지 여러분들 이거 그냥 계속 마이너스 70% 80% 상태로 계속 물린 상태로 관망하고 있어야 돼요. 자 그래서 이제 이거는 일단 보면 안 된다라는 거 먼저 말씀드리고요. 중요한 건 이겁니다. 새로운 전쟁을 또 모색을 할 거다. 결국에 러시아에게 있어가지고 트럼프가 주장을 하는 우크라이나와 러시아의 이 종전, 종전이라는 키워드 자체가 사실 크게 의미가 없다라는 거예요. 자 이거를 내용을 보시면은. 자, 두 번째 종전회담을 앞두고도 여전히 러시아, 우크라이나, 미국이 입장 차이를 보이고 있다. 자, 쉽지 않다라는 게 지금 현재 평가입니다. 자, 그리고 합의가 이루어진다라고 하더라도 자, 이것 또한 일시적인 평화에 그칠 거다. 자, 러시아의 푸틴 대통령은 정치 권력을 유지하기 위해서 새로운 전쟁을 또할 수밖에 없다라는 얘기예요. 자, 그럼 어떻게 됩니까? 트럼프 또 나설 거예요. 자, 트럼프는 비즈니스 맨이기도 하지만 자, 일단 기본적으로 자기 체면, 위시 엄청나게 중요시하죠. 자, 이런 흐름으로 봤을 때 트럼프와 푸틴 간의 갈등은 계속될 수 밖에 없는 구조다. 자, 내용 추가로 보시면 트럼프 언포에도 불구하고 푸틴 우크라이나의 새 침공전, 종전협상 성사가 어려울 것 같다. 자, 지금 이런 안 좋은 얘기도 나오고 있습니다. 자, 지금 제가 현재 영상 촬영하는 날짜 기준으로는 자, 이 러시아 우크라이나 회담을 앞두고 있는 상황이지만 자, 제가 말씀드렸죠. 우크라이나와 러시아의 종전 관련주지만 재건주가 포인트가 아니다. 자, 이 2일이라는 날짜가 지난 이후에도 자, 이 테마는 계속해서 지속이 될 수밖에 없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결국에 제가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고 싶은 테마는 자 종전과 방산. 자, 쉽게 말하면 이게 믹스가 된 거죠. 이미 세력들은 재건주로 이미, 이미 다 털어 먹었기 때문에 자 이거 더 이상 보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이걸로 다시 우리는 눈에 돌려야 된다. 자, 근데 그냥 방산주는 너무 뻔하잖아요. 종전과 같이 엮여 있는 방산주로 우리는 선택을 해서 그거를 한 종목으로 잡고 가야 된다. 자, 트럼프가 말하고 있죠. 자 종전에 대한 진정성 2주 후에 판단하자 아니라면 다른 대응하겠다. 자 트럼프도 종전이 지금 안될수 있다는 거 전제로 깔고 있어요. 자 그러면 우리는 이 협상이 결렬될 거에 대한 대비를 또 해야죠. 이 종목이 뭐가 될 거다? 앞으로 급등을 할수 있는 종목이 된다는 얘기예요. 자 여기 내용을 보시면은 자, 트럼프 대통령은 최근 우크라이나에 대한 러시아의 대대적인 공습 언급하면서 자, 정말 실망스럽다라는 내용을 말하고 있죠. 자, 그리고 트럼프는 러시아에 대해서 자, 드론 미사일 공격에 대해 비판 수위를 높여가고 있습니다. 자, 이 푸틴에 대한 자, 기사글을 잘 보시면 종전 협상에 대한 의지가 있다라는 내용과 의지가 없다라는 내용 자 모두가 현재 공존하고 있어요. 자, 그리고 트럼프 입장은 종전을 시키겠다. 한간에 또 이런 얘기도 있었죠. 푸틴이 종전을 하더라도, 자 그거는 형식적인 종전에 불과할 거다. 자 그래서 저는 무엇을 생각을 하냐면, 푸틴이 트럼프의 장단을 맞춰가지고 종전은 결국 형식적으로 할 거다라고 생각이 되지만, 트럼프의 전쟁은 다른 방식으로 계속해서 이어질 가능성이 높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래서 제가 말씀드렸죠. 종전과 방산이 믹스된 종목에 우리는 집중을 해야 된다. 자 재건주 시대 여러분도 지났어요. 자, 그리고 여기서 이탈리아 외모도 말을 하고 있습니다. 자, 올해 러시아, 우크라이나 종전 안될 거다. 협상 안될 거란 얘기입니다. 자, 지금 현재 전망 자체는 부정적으로 나오고 있지만, 이런 분위기는 사실 누구도 다 인지를 하고 있는 겁니까? 푸틴도 다 인지하고 있는 부분이다. 자, 결국에 이런 흐름을 감안을 했을 때, 형식적인 종전 협상 충분히 저는 가능하다라고 생각을 해요. 자, 하지만 진정성에 대한 얘기는 계속해서 부각이 될수 밖에 없다. 자, 여기 내용의 포커스를 맞춰가지고, 매집주를 선택을 해야 된다. 자, 종전 테마이콜 재건주라는 이 공식. 자, 이제 버려야 됩니다, 여러분들. 자, 통상적으로 자, 이렇게 재건하면은 광물협정이라든가, 자, 종전 관련해서 자, 이런 재건 관련주. 자, 주로 이제 이런 내용들이 부각이 됐는데, 자, 이런 거 트렌드를 지나갔습니다, 트렌드를. 소위 말하는 세력들이 다 이미 여러 번 해먹은 거예요. 여기에서는 여러분들의 계좌가 살아날 구멍은 없다라고, 자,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자, 그래서 이제 우리가 선점해야 되는 테마는 자, 종전 관련해서 방산, 광물, 가스. 자, 이세 가지를 아우를 수 있는 자, 그런 종목 여러분들이 챙겨가야만 한다는 거예요. 자, 재건주는 어떻게 한다? 재건주 버려라! 이거 이제 볼 필요 없습니다. 자, 지금 제가 말씀드리는 이 테마는 어차피 종전이 상당히 합의가 길어질 거기 때문에 당장의 열린 협상이 결렬이 돼도 그리고 심지어 종전이 형식적으로 되더라도 어느 쪽에서나 무조건적으로 부각이 될수 밖에 없는 종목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지금 보시는 이 종목이 제가 말씀드린 종목입니다. 자, 매수세 엄청나게 터져주고 있습니다. 자, 근데 아직 횡보 구간이다. 횡보 구간. 자, 이거 여러분들이 지금부터 잡아갈 수 있는 기회가 열려 있다라는 거예요. 아직 뉴스로 관련 내용으로 정확하게 부각이 되기 전이다. 자, 하지만 이 사업군을 봤을 때 방산 광물 가스 현재 모든 거를 아우르고 있습니다. 자, 이거를 챙겨가야 여러분들이 급등 수익 만들어갈 수 있다. 자, 이 종목 지금 현재 2천 원대인데. 자, 상단에 열려 있는 가격대만 최소 여러분들 만 5,000원입니다. 여러분들이 노릴 수 있는 현실적인 수치가 7배라는 얘기예요. 7배. 자, 이거 무조건적으로 잡아갈 만 한다라는 거 강조를 좀해 드리고요. 자, 5073에 357 하나로 자, 아자라고 한 번씩 남겨 주시면은 자, 여러분들이 꼭 챙겨가야 되는 이 테마주 제가 여러분들께 바로 회신 드리도록 하겠습니다.